제가 소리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요, 저희 부모님이, 특히 아버님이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셨어요. 그래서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는 이제 가족이었고, 저는 또 동요나 그런 가요보다는 어려서부터 우리 소리가 좋더라고요. 처음에는 한국무용에 관심이 있었는데 어, 한국무용보다 어, 노래 부르는 게 더 저한테 맞겠다 생각해서 자연스럽게 어, 경기민요를 접하게 된 것 같아요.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하게 된 거는 중학교 때부터 전공으로 경기민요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삼십일 호 경기소리 이수자 윤현숙입니다. 제가 경기민요를 하면서 가장 보람을 느꼈던 적은요, 아무래도 무대에서 공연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, 열심히 공연 작품을 만들고 관객들에게 좋은 그 평을 들었을 때, 그리고 관객이 굉장히 어, 좋다 하는 반응을 봤을 때, 그때가 가장 어, 무대인으로서 행복을 느끼는 때인 것 같습니다. 제 앞으로의 계획은 지금처럼 꾸준히 열심히 국악 활동을 하는데요. 특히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지역에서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서 어, 많이 노력을 하고, 그리고 제자 양성이나 새로운 그런 국악 곡들을 또 만들어 감으로써 우리 시민들에게 국악에 대한 그런 편견과 그런 생각들을 아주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음악을 하는 국악인이 되고 싶습니다. 저의 음악 색깔이라고 하면은, 저는 어려서부터 그 민요, 퓨전 민요를 많이 공연을 했었고요. 우리 전통 소리를 색다르게 대중화로, 대중적으로 표현을 해서 그런 곡들을 굉장히 많은 공연을 했었는데요. 그러면서 제가 알게 된 거는 새로운 곡도 굉장히 재밌고 어, 보람도 느꼈지만, 아무래도 어려서부터 했던 그런 우리 전통 소리가 저에게는 더 맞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전통 소리를 더 열심히 하, 하면서 이 전통 소리로 우리 대중들에게 더 깊은 소리를 전달하는 소리꾼의 색이 저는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.